이제 북한이 에스엘비엠을 전략 자산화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잠수함 타고서 측면에서 공격을 하면은 방어가 불가능해요. 그래서 어떤 군 전문가도 사드 배치하자는 얘기를 안 하는데 군에서도 얘기를 안 하는데 정치인들이 나서서 지금 사드 배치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이게 안보 어, 포퓰리즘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건 잘못 알고 계시는 것이고요. 우리가 격투기 싸움을 한다고 할 때 측면으로 옆구리도 치고 다리도 치고 복부도 치고 또 머리도 공격하면 다 방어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다양한 방향, 아, 사드는 이제 고고도니까 저희가 다층적인 고고도, 중고도, 저고도, 그다음에 측면 공격 이런 다양한 방어 체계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지 뭐 사드는 옆에서 칠 때는 못 쏜다.
그러니까 사드 갖고 이게 안 된다니까요. 네.
예.
당연하죠. 그러나
시간이 시간이 다 된.
더, 더, 더 말씀하셔도 됩니다.
다양한 중층적인 방어
예.
그러면
체계를 만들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.
제 시간 더 드릴게요. 충분히 말씀하세요.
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어느 군에서 지금 사드가 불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까 우리 안 후보님 얘기하시던 소위 그 엘샘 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
네.
그것도 사드하고 비슷한 거거든요. 그럼 우리나라 군대가 한국군이 왜 아니 왜 엘샘 투를 개발하려고 하겠어요?
그러니까 제가 질문 드리는 거는, 아, 잠깐만요. 지, 그러니까 사드를 말씀하시니까 사드 배치를 하신다고 하니까 사드에 한정해서 사드의 기능이나 사드가 방어할 수 있는 범위나 이 범위 안에서 수도권 방어가 불가능한데 자꾸만 주장을 하시니까 제가 지적을 드렸습니다.
아니 그러니까 네네 네 네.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. 그렇지 않고요. 아니 우리 군에서 엘샘 투가 사드하고 비슷한 건데 엘샘 투를 지금 개발하고 있어요. 아직 되려면 한참 멀었습니다.
네, 됐, 됐습니다. 그 정도 하시죠.
그거 왜 하려 하겠습니까?
이제 안철수 후보 발언 기회.